공교롭게도 매일 방송 키단 사람이 오늘은 없다고? 그래? 누구야? 나한테 좀 알려줘. 누군데요? 아씨, 소풍이는 맨날 안 키던데? 뭔 소리야. <laughs> 여자 같긴 해, 내가 봐도. 왜냐면 남자 중에 이렇게 캠 신경 쓰는 사람 본 적이 없는데? 여지껏 남자 연예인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닌가, 남자면은?
효니야, 연예인 왔는데 누군지 모르면 대참사 아니냐?
헤드셋을 낄 거기 때문에 얘기를 들어야 돼가지고. 어? 연예인이 왔는데 내가 모르면 대참사 아니냐고요? 아이, 내가 아는 사람이겠지. 그래도 아예 모르는 사람이겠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효니의 블라인드 초대석. 알아못하는 느낌으로다가. 그래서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 따효니의 블라인드 초대석 일 화를 처음으로 오늘 시작할 텐데요. 어떤 컨텐츠인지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블라인드 토크를 진행을 합니다. 토크를 진행해서 제가 지정을 하고요. 한 명을 정답이든 오답이든 간에 게스트분이 옆자리에 오시고 토크를 이어가는 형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맞춘 사람에게는 따키링! 맞춘 사람에게 따키링! 어, 만약에 게스트를 모셨는데 못 맞췄으면 또 못 맞춘 대로 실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따효니 일 회 일 회 이용권, 따효니 일 회 이용권을 게스트 분께 드려가지고 같이 합방을 하다던가 픽업을 해달라고 한다던가 뭐 집 청소를 시킨다던가 뭐라 어쨌든 뭐 따효니 일 회 이용권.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가 있다는 거 자체고 어쨌든 뭐 연예인, 연예인 쪽은 아니지 않을까 약간? 어. 저희가 그 일단은 만나 뵙기 전에 저희가 사전에 추측했던 거에 힌트를 살짝씩 여러분들께 드리자면 캠 세팅에 굉장히 전문적이다. 두 번째 힌트, 생각보다 부지런한 사람 같다. 서울 근처 사는 게 아닌 이상은 미리 와가지고 요걸 다 해주고서 다시, 그러니까 지방 사람은 아닌 것 같다는 거지 내 말은. 그리고 하나 더, 인챈트 사람 아니다. 왜? 너무 열정적으로 지금 이렇게 세팅해 주셨어. 과연 인챈트 사람들인데 이렇게까지 했을. 어? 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거든요. 지금 피디님의 표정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인챈트는 아니다 이러니까 어, 이러는데? 왜? 왜? 어? 이러네. 왜 표정이 아닌데 이런 표정인데요? 어쨌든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 오늘 또 이런 콘텐츠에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어떤 분인지 그러면 한번 어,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어? 저 뒤에 계시는 건가요? 이미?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저, 저 헤드셋 쓰고 해야 이제 알려, 알, 알거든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이거 세, 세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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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같기도 하고, 아, 일단 목소리 변조가 있나봐요? 제가 질문 하나만 몇 개 드려볼게요. 혹시 저희가 언제 만났죠? 만난 적은 있나요?
좀 됐어요.
아, 좀 됐다. 페이크 아니야 이거?
오래됐어요.
오래됐, 오래됐다? 아, 오래됐다면은 사실 예상했던 게 이제 세, 승달이는 오래되질 않았는데 가장 최근에도 뭐 승달이 결혼식뿐만이 아니라 바로 옹양이님 결혼식에서도 만났었는데 <laughs> 아니 사람들이 승달이라길래 나도 이제 대충 그거 얘기 듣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어? 뭐야 저 액션. 아니, 저 액션 뭐야?
꿈을 보여달라고 하셔서.
아, 손 보여달라 그랬다고 사람들이. 아니 근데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보자면 위증은 아닌 거죠?
이건 아닙니다.
아, 위증 아니, 위증 아니에요. 위증 아니면 진짜 그럼 나, 나랑 만난 지 오래된 거야. 그러면은 어, 누구시지? 어, 진짜 감도 안 오네. 그러면은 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온 이유가 뭐예요? 좀 제 방송에서 저를 봤을 때 좀 꼴보기 싫었나요?
좀 모니터링을 했는데 약간 화면이 보라색이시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설마 내 얼굴도 저렇게 보라색으로 나올까 궁금해서 얼굴만 한번 보라색인지 아닌지 볼까 해서 잠시 다녀왔어요.
좀 본인이 스스로 확인해야 좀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인가요?
맞습니다. <laughs> 확실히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저도 좀 힌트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아니, 예.
어, 저한테 한번 큰 감동을 주신 적이 있어요. 이거는 비교적 최근이에요.
아, 제가 지금 게스트님한테 큰 감동을 준 적이 있다?
네.
승달이가 같긴 하... 승달이가 와줘서 고맙다고 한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승달이 방송 중이라면 진짜 도대체 누구야? 지금 시청자분들도 예측을 거의 못해.
제 조언을 잘 듣지 않으셨어요.
조언을 안 들었다고요 제가? 어, 뭐 나한테 그렇게 조언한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제가 조언을 안 들었을 때 좀 섭섭했나요?
네.
혹시 저한테 궁금한 거 있나요?
궁금한 없고, 근데 저를 못 맞추시는 게 너무 재밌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해요.
아니 근데 힌트가 너무 없으니까 이게 맞추기가 힘들지.
아, 그러면 하나 더 드릴까요?
네.
최근에 폭렬 다시 시작하신 거 봤어요.
어?
약간 피티에스디가 왔어요.
거짓말하지 마 진짜. 에이, 아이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야? 아, 이거 너무 억지로 심었는데? 아, 이거 너무 억지로 심었잖아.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를 미워도.
그 <laughs> 에, 나 잠깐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아니, 그때가 그 그, 그, 그 잠깐만 제 제 제 <laughs> 아니야 이거는 아 이건 말이 안 돼. 이거는 여러분 농간이에요. 그치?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주최 측의 농간이고, 아 승딸이야. 이거 승딸이야. 아 이거 승딸이잖아. 무조건 초승달이야. 이거 말이 안 돼. 왜냐면 그 아까 손동작에서 당신 초승달인 거 너무 느껴졌어요. 아니 이게 사람들이 승딸이라길래 나도 이제 대충 그거 얘기 듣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그 조언한 거는 마세라티 조언. 마세라티 이거 에바 같은데 이러는데 그냥 질러버렸거든. 지금 방송 중이라는 거 틀어놓고 예약본 틀어놓은 거잖아 지금 당신. 정답 초승달 나오라고! 자, 그 저것도 어찌 보면 달 모양이구나.
올라오면 될까요?
예, 올라가시 올라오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고 제가 이제 그러면은 장면을 여러분들께 옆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바로 초승달이라고 얘기했지만 승달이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저 보시면은 엘리베이터가 아직 안 오고 있거든요. 뭐야? 아 이런, 야 잠깐만, 진짜야? 나 아닌 것 같. 잠깐만, 아, 아닐 것 같. 뭐야 누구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야 이제 그만해! <laughs>
<laughs> 정답 초승달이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승달님. 예. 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오랜만. 그러면은 본 적 있냐고 물어봤을 때 왜 오랜만에 본다 그래요?
방송 내가 그래서 만남은 종류가 여러, 아 근데 이게 마이크가 잘 안 들렸을 것 같긴 해. 만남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제 오래 만나 어러, 오, 만난 지 오래됐다.
예. 아 사이버 세계에서는.
그치 그치. 약간 방송적으로는 약간 좀 만난 지 오래됐다.
<laughs> 아 그쵸 그쵸.
아 폭력 근데 왜 말한지 알아?
왜 했어요?
그거 피콜로 나오잖아. 나 피콜로 코스프레 때문에.
예. 아! 아 피콜로 그 한번 했었지 옛날에.
어. 그리고
아니 오늘 방송은 뭐예요? 사람들이 오늘 방송 켜놨다는데 뭡니까 그것도.
아 그거 <laughs> 아니 이제 매니저님이 들킬 것
예.
상상도 못한 정체 미공개 기억.
같다고. <laughs> 아 그럼 어떻게 할까요? 녹화라도 해둘까요? 라고 이제 녹화를.
더 짜죠.
<laughs> 근데 진짜 안 들키고 싶었다는 저희들의 노력을 <laughs> 알아주시면은 감사드릴게요.
예. 예.
진짜 안 들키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현이 영상들을 몇 개 봤는데 추리하는 걸 진짜 좋아하더라고 얘가. 지 혼자서 막 다 추리하고 막 보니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나는 이제 생각하기를 아 약간 얘가 혼자서 다 추리했는데 좌절하는 거를 보고 싶다라고 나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
아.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긴 하네. 실제로 이렇게 만나는 거는.
음.
그때 언제가 그냥 마지막이냐면 그 마세라티 골라줄 때가 제일 마지막이었어요 실제로.
그래. 아니 얘 진짜 서운한 게 제가 마세라티 태워달라 했거든요. 왜냐 나도 사는데 도와줬잖아. 나도 도와줬는데 내가 차 한번 태워달라 했거든.
안 태워줌. 말했는데도 안 태워줌. 그러고 나서 그 뒤에 한다는 말이 자기 이제 차 타기 싫대. 그, 타라 그래도 열심히. 근데 탈 필요가 없대. 뭐 택시 타면 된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제 안 탄다고 갑자기. 그러면서 이제 또 최근에 들은 게 그거였어. 돈 안 내서 뭐 보도판 다 뜯겨갔다고.
아, 그래서 소식을 다 듣고 계시는데요.
<laughs> 아니 사람들이 막 말해주더라고.
제 소식을. 예.
깜짝 놀랐어. 너가 무슨 사고 친 줄 알고.
그 설을 잠깐 풀자면 사람들이 뭐 대충대충만 알고 있는데 어, 작년 십이월에 그게 끝났어요.
응, 응, 응. 차량 검사?
자동차 보험.
아, 보험.
근데 어차피 작년 십이월.
십이월, 작년 십이월? 근데 아직도 안 했어?
아, 했죠 이제. 아니 근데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나는 어차피 여기에다가 그냥 피규어처럼 박제해 놓는데 왜 내야 될까 이 생각을 한 거였어요.
어.
제 마인드.
차량을 구매한 <laughs> 레전드네 진짜.
<laughs> 어, 또 초대석이니까 뭐 제 얘기도 제 얘기인데 승달님 얘기 그럼 잠깐 하자면 저는 이거 뭐 궁금한데 얘기해도 될까요?
음. 뭔데요? 쉴 때 뭐 했냐?
아니 왜 복귀하셨어요?
아, 이건 약간,
<laughs> 아니, 아니 저는 가장 궁금한 게 그, 예.
아, 이거 물어볼 줄 알았어. 이거는 엄청 간단한데 이제 좀 주변 사람들이 다 방송을 하잖아요. 이제 약간 나, 내 소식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그 이제 사람들한테 가서 막 물어보니까 나랑 친분이 있었던 사람들한테 그럼 또 그 사람들은 막 약간 좀 나를 위해 그냥 핑계를 댄다든지 쉴드를 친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게 또 약간 좀, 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이제 그리고 또 가장 제일 큰 거는 약간 좀 용기가 생겨서
네. 아, 네. 아. 그럼 뭐 이제 와가지고 그래도 이제 방송 해보니까 어때요? 또 옛날 느낌도 나고 좋습니까?
아, 약간 후회가 많이 됐어.
뭐 뭐가 후회가 돼요?
아, 진작 좀 빨리 킬걸 하는.
아, 그러니까 막상 해보니까 또 속 시원하잖아.
속도 시원하고 좀 사람들도 또 많이 보고 싶어 했던 거 했던 거 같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진작에 켜서 그냥 속 시원하게 이렇게 하고 싶은 말도 하고 약간 좀 그렇게 할 걸 하는 그런 후회도 좀 많이 했었다?
예. 음. 음. 아, 말도 많이 잘해. 얘가 원래 말도 잘했었고 방송할 때 되게 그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잘 알고 이래가지고.
이슈를 <laughs> 잘한다니. 야, 너 그 말 조심해야 돼.
예.
너가 그때 나 차 고를 때 얘 다 컨셉이에요.
예. 아, 근데 그때
얘 방송 끄면요 개똑똑해요. 갑자기 나는 진짜 진지하게 고민 상담 해준 게 단데 갑자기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내가 그런 거 이런 것들은 근데 너무 좀 잘 말해야 되는데 나도 그 당시에 너무 어렸고 방송을 잘 몰랐나 봐.
어.
내가 그런 거는 원래 좀 말할 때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라는 걸 최근에 좀 많이 쳐맞으면서 느껴요.
아니 근데 좀 유튜브 보니까 많이 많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예. 네.
뭐 요즘 지각도 안 하고. 그게 진짜 레전드. 같이 공방할 때 맨날 늦게 왔는데 이제는 말할 수 있다잖아 이것도.
아니 뭘 이제 말해. 사람 다 알고 있는데 <laughs> 맨날 제가 아 뭐 다 알고 있는데 뭘.
<laughs> 맨날 맨날 지각, 맨날 지각. 어.
어.
맨날 지각했거든.
근데 진짜 이제는 막 방송도 제 시간에 켜고.
그쵸. 뭐 웬만하면 제 시간에 하려고 하는데 나이 들어서 그런지 잠이 사라졌나 봐요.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나이 들었다고 하는데 하나도 안 늙어서 깜짝 놀랐어. 내가 그랬잖아. 왜 이렇게 잘생겨졌냐고. 내가 옛날에 봤던 그 모습이랑 좀 너무 달라졌어. 그때 맨날 노란색 티셔츠 같은 거 많이 입고 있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요즘엔 되게 좀 아니 뭔가 옷도 옷도 이제 좀 옛날에는 애기같이 입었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와인이잖아. 이제 슬슬 익어야지 나도 와인처럼 익어가는 거야.
아 그런가?
와인현 몰라 와인현?
아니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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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달라져가지고 내가 처음에 실물 보고 좀 깜짝 놀랐어.
예. 아무튼 <laughs> 알겠어.
어.
오늘 그래서 저는 그것도 궁금해요. 결혼식을 하시고서 신혼여행으로 국토대장정.
아
이거는 진짜 왜 한 거지? 약간 이 생각?
그건 이제 결혼하고 나면은 처음에는 그 좀 힘든 여행지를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막 그런데 젊을 때 좀 사서 고생하는 거를 뭔가 좀 하고 싶더라고.
솔직히 그러니까 어. 아 오히려 막 사하라 사막 이런 데로. 어. 어.
나이 들어서는 가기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예.
그래서 처음엔 이제 좀 그런 쪽으로 생각했었거든. 이집트나 막 이런 데 좀 이렇게 좀 돌아볼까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결혼식 준비하면서 아 이게 좀 해외여행까지 다 준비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야.
네. 아 이게 또 거기 음.
국토대장정 한번 해볼까?
아니 근데 국토대장정 안 힘드냐고 그러면.
확실히 힘들긴 힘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계획하신 분들 계시다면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 해야 돼요.
음.
그리고 얘는 좀 해야 돼요.
그쵸. 아 왜요?
내가 지금 그 갔다 와서 얼굴이 진짜 많이 탔는데 얘는 좀 할 필요가 있어.
네. 아, 얼굴이 너무 하얘서.
너, 어, 얼굴이 너무 하얘서. 왜냐면 옥냥님 결혼식을 갔는데 옥냥님 결혼식 홀이 되게 어두웠거든요. 어두웠는데 아니 여캠 화장한 여캠들보다 사이에 있는데 더 하얘 얘가. 화, 화장한 여캠들보다. 그래서 내가 그때 그 말했지. 너는 국토대장정을 좀 가라.
백씨잖아.
가서 좀 태울 필요가 있다. 너무 하얘. 피부가 그거 너무 좋아. 내가 화장했냐 물어봤다니까. 그래서 너무 피부가 좋아가지고.
근데 네크릿 형이 준 그거 맨날 바르니까 괜찮던데.
아 또 관리도 하긴 하는구나.
이런 거. 아니 관리하기보다는 안 바르니까 이제 앞에가 이제 여기 앞에다 놓고 방송 킬 때는 일단 무조건 건드니까 방송 키면서 이렇게 얼굴
어. 어. 야 이것만 해도 근데 일 퍼센트다. 아무것도 안 바르는 사람들 진짜 많잖아.
<laughs> 많죠, 많죠, 많긴 하죠. 네.
음 이것만 발라도 솔직히 일 퍼센트긴 해.
그럼 또 이제 다음 질문으로는 그래서 알았어. 그러면 뭐 이거 하는 건 괜찮은데 요즘 하는 게임이나 뭐 이런 것 중에 재밌었던 거나 아니면 뭐 해보고 싶은 거.
산나비 얼마 전에 좀 감동적이긴 했어.
아 산나비.
음, 나 약간 좀 근들갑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 눈물 하나도 안 난다 이거 아니더라고.
아.
약간 바로 그냥 즙 그냥 무한으로 짜버렸어.
<laughs>
너무 많이 울었어 그때. 근데 게임은 좀 짜증나긴 했어.
그 감동, 어, 감동적인 거랑 별개로 그 너무 어렵더라고.
좀 피지컬이 안 좋으신가요? 아, 네, 네.
너 했어?
예.
했겠지, 당연히.
저는 근데 금방 깼습니다.
아, 그래?
<laughs> 예.
나 응애 모드로 했거든.
전 제일 어려운 모드로 했습니다.
어, 그래? 야, 좀 의외다.
뭐 왜야?
아니, 얘, 아, 너, 나 너 롤하는 거랑 막 다 보긴 했거든, 전부 다.
롤도 요즘은 잘한다고 많이 해.
아, 그래, 많이 잘해줬어.
어?
그 진 빼고.
그래. 진을 또 보셨나 보네.
어, 진 봤어. 그때 내가 내 일반인 친구들이랑 같이 봤거든?
네.
내가 그래서
욕 박았잖아. 그래 알아. 미친 새끼 이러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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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어. 내 친구가 진 뭐 하는 거야? 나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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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친구가 여자애인데 나서스! 나서스!
<laughs>
계속 막 이래 <laughs> 옆에서. 어, 아, 근데 나는 마음이 아팠어. 너가 이겼으면 바, 난 이제 너 친구니까. 머리가 아팠어.
혹시나 만약에 제가 못 맞췄다면은 뭐 그런 걸 따효니 이용권으로 쓰, 썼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 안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좀 이게 아쉬워.
예.
이거 따효니 이용권에 그게 있었어요.
아, 따효니 이용권.
마세라티 픽업 가능. 이게 있었단 말이야.
아, 미쳤나. 거기까지 어떻게 가. 그거를 어떻게 끌고 가.
이거를 시켰어야 되는데 이거를.
미쳤나. 아니 그걸 그러면 전주 산다 그랬나?
광주, 전라도 광주.
광주? <laughs>
이거를 내가 이거 시키려고 했었는데 아, 너무 아쉬워. 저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진짜 말하고 싶었거든요.
네. 어, 뭐 얘기하시는 거 뭐였지?
아까 쪼롱이가 여기 앉아 있었는데 쪼롱이 맞지?
왜? 어. 어떤 색깔이에요? 누런색?
누런이.
어, 누런애 쪼롱이 맞아요.
어, 아까 여기 앉아있더라고.
어.
한번 여기 앉아있길래 어머 안녕 이렇게 했거든? 바로 어, 나랑 그 스태프분이랑 더라고.
짝 때렸어? 어? 강아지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어 진짜?
개 냄새 나면 그래. 개 냄새.
그리고 엄청 울었어. 아, 뭐 이러면서.
<laughs> 아, 쪼롱.
아니 이렇게 순하지 않았다고 아까는.
<laughs> 그랬어?
아까는 아니 이 녀석 뭐지?
<laughs> 물진 않지. <laughs> 할퀴긴 하지.
완전 아니 카메라 켜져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엄청 크게 울길래 깜짝 놀라가지고.
아,
주 모함하지 마라.
그런가?
근데 저도 실물 처음 봤어요 지금. 걔 하나 더 어디 갔어? 레오.
레오는 저 내 침대에서 자고 있어.
아 진짜? 아니 너무 신기해요. 맨날 그 화면으로만 보던 애들 지금 실물 처음 보거든요.
에, 실제로 보면은 맞아. 근데 커 작아? 애들 어때?
작아!
작아? 어, 크다는 애도 있는데 작다는 사람도 있구나.
화면보다 더 작아.
섭외를 이제 두 명이서 한 거니까.
어 나왔다 나왔다.
응, 레오 나왔네.
어머 어머 안녕.
레오.
헉, 너 되게 귀엽다.
뭐 그런 거죠? 예.
어머 얘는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일단 예. 원래 애들 다 안 무서워하는데.
안녕. 와 귀여워.
근데 방종 냄새.
그래.
방금 내가 방종 멘트 치니까 나온 거야. 어, 이제 여러분 슬슬 이러면서 이제 오늘 또 승달이 여기 왔는데 뭐 이러면서 하니까.
아, 어.
그거 한번 볼까요?
또.
뭐죠?
옛날 두 분이 합방하셨던 영상.
옛날 합방? 그거 있나요 혹시?
아, 유튜브에 그거 말하는 건가?
그러면? 마세라티 그거죠? 차 고르는 거.
마세라티.
와, 우리 어, 우리 이렇게 보니까 진짜 나이 든 사람들 같다.
출발할게요. 삼. 네.
원래 다 나이 든 사람들.
일단 오늘 계획을 짜자.
야, 너 뭐냐? 야, 나.
벤츠 매장에?
왜, 왜, 왜?
어, 벤츠 매장에.
그러면은 벤츠 매장까지 간 거 보면.
너무 늙었어 지금?
아니야, 똑같아.
<laughs>
이제 와서 나는 궁금한 건 뭐냐면, 너 차단을 맞았어 그때?
어. 어떻게 잘하냐고 물어보는 거야. 종류를 아니면은 막 차에 대한 세부적인 거를.
그런 거지.
종류는 잘 알지.
종류는.
어. 사실 내가 근데 여기서도 말할 거야. 넌 아마 이 차 보면 이거 산다고 바로 그럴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얘가 마세라티를 그때 당시에 마세라티가 되게 유행이기도 했어. 그래서 내가 그때 따효니한테도 아 무조건 넌 이 차 보면 무조건 산다 했는데 며칠 뒤인가? 갑자기 계약하고 왔다는 거야. 무슨 사람들이 막 사진을 막 보여주더라고. 너가 계약하고 왔다 어쩐다 하는 막 그런 어 사진을.
그 슬리퍼 사진을.
내가 그래서 좀 충격 먹었음. 그 현금으로 그냥 다 샀대. 근데 심지어 내가 마세라티는 별로 추천 안 했는데 마세라티 샀다는 거야. 사실 실용성 추구할 거면 국산이 짱이야.
그래서 다음에 살 거면 그냥 국산 거 쓰려고요. 그냥 진짜 그런 거 있잖아. 뭐냐면 사실 나 옛날에는 너무 차가 뚱뚱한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제네시스가 최고.
어.
근데 내게 그냥 제일 뚱뚱해. 이거 생각보다 차가 엄청 크더라고.
대형이니까.
이게 대형이었어?
음.
몰랐어. 어쩐지 맨날 늘 때마다 아니 자꾸 뭐가 긁히는 거야.
저거.
이게.
아니 근데 내가 나 너네 집에 근처에다가 차 주차 많이 해봤거든?
음.
아니야. <laughs> 거기가 좁아서가 아니야. 그냥
내가 못하는 거야? 그럼 처음 하는데 잘하냐? 주차를 잘하게 알려주던가.
아니 근데 내가
왜 나한테만 뭐라 그러는데?
아, 다음에 그러면은 차 배워 차 운전 배워 주차.
됐어, 이미 할 줄 알아. 이제 다 쳐맞았어. 이미 다 긁혔어. 육 년 지났어 이미.
아 개웃기네.
이젠 나도 할 줄 알아.
아, 그... 야 이거 차 사는 거 브이, 브이로그도 좀 찍어놓지. 완전 딸내미야.
근데 그런 거 찍으려면 막 슬리퍼 신고 가면 안 되는데.
아니지, 인간 백상현을 보여줘야지. 있는 그대로를 보여줘야지.
최근에 가장 최근에 갔던 게 그 설악산을 겨울에 슬리퍼 신고 갔다 뒤질 뻔했어.
어. 미쳤어?
<laughs> 아, 뭐 어쨌든 이렇게 또 있네요. 옛날에 했던 건데 또 가볍 이렇게 보니까 오랜만에 봤는데 어때요?
진짜 많이 늙었다.
뭐 어쨌든 오늘 그래서 또 초대석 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셨는데
아, 저야 불러주셔서 감사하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초대석 어, 블라인드 초대석 여기까지였고요.
초대해주셔서 고맙.
블라인드 초대석 주인공은 아, 초승달님이었습니다.
아, 까비.
네, 감사합니다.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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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야 됐는데. 그래야 저 차를 타볼 기회가 있었는데.
뭐 타고 밥 먹으러 가면 되죠. 같이 뭐 다 여기 계신 분
그래, 오늘 나를 케이티엑스역으로 데려다줘. 수서역으로.
에스알티 안 돼요?
에스알티.
아, 오케이.
어, 에스알티.
에스알티까지는.
진짜? 나 처음 타보는데?
아, 저 운전 놀랄 겁니다. 저 나도 참고로 근데 복귀한 지 이틀 됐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오늘 또 시청해주시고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은 블라인드 초대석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